여기 맛집 어때요? 저번에 신당동 떡볶이 골목을 다녀오며 유명한 거리를 한 번은 다 가보고 싶어졌어요. 그래서 이번에 간 곳은 신림 순대타운입니다. 신림 순대타운은 신림역에서 걸어서 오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있었어요. 저희는 성시경님의 먹을텐데 나온 집에 갔어요. 확실히 다른 곳보다는 사람이 많았지만 크리스마스 이브라 그런지 웨이팅이 없이 바로 먹을 수 있었어요. 순대를 먹을 때 나오는 간이 나왔는데 완전 맛이 달랐어요. 마지막에 씁쓸한 맛이 나지 않고 구수한 맛이 났어요. 저희는 할아버지, 할머니, 엄마, 아빠랑 같이 가서 백순대곱창 이 인분, 양념 곱창볶음 이 인분 이렇게 사 인분을 먹었어요. 사장님이 대가족이 같다고 음료수 세 개나 서비스로 주셨어요. 양도 너무 많아 여섯 명이 배부르게 먹고 남을 정도로 주셨어요. 맨 처음에는 양념 곱창볶음이 맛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백순대볶음의 당면이 바삭바삭하게 구워지면서 백순대볶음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사장님이 양을 너무 많이 주셔서 볶음밥 한 개밖에 못 시켜 먹었어요. 근데 볶음밥도 너무 맛있었어요. 여기는 신림 순대타운에 위치한 시네마전라도집입니다. 특급맛집, 일류맛집, 맛집 중 제주가 가는 특급맛집입니다.